안녕하세요. 강화도 찬스부동산입니다. 오늘은 편안하고 아늑한 관리가 아주 잘 된 전원주택을 소개해 드릴게요. 강화군 하점면에 위치한 오늘의 전원주택, 대지 백사십오 평의 도로지분 별도이고요. 건물은 이십구 평입니다. 강화대교 차량 십일 분 거리에 위치하고요. 계획관리지역으로서 십오 년에 준공된 목조주택입니다. 아늑하고 편안한 오늘의 전원주택 영상으로 소개해 드릴게요. 네, 오늘의 전원주택 진입로 잘 닦여 있어서 차량 진입이 매우 편리하고요. 고급스러운 철제 대문이 인상적이네요. 안으로 들어오면 앞쪽에도 이렇게 주차 공간이 잘 닦여져 있고요. 외벽은 예쁘게 꾸며져 있습니다. 건물 옆 공간은 잔디와 정원수들이 예쁘게 줄지어 있는데요. 난간 벽돌담이 굉장히 특이하고 아름답습니다. 둥근 자연석들로 이루어져 있어서 내추럴한 감성이 돋보이네요. 네, 앞쪽으로 보시면 이쪽에는 수전이 잘 설치되어 있고요. 전원주택 앞쪽으로 한 계단 내려가면 넓은 텃밭이 있습니다. 네, 아주 잘 가꾸어진 넓은 텃밭이고요. 네, 이 앞에 오늘의 전원주택이 있습니다. 네, 텃밭으로 내려가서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네, 텃밭에는 각종의 작물들이 아주 잘 가꾸어져 있고요. 네, 오늘의 전원주택 모습은 보시면 박공형 지붕에 따스하고 아름다운 외관의 전원주택입니다. 앞쪽으로는 우드 테라스도 잘 되어 있고요. 네, 텃밭에는 어, 한참 유실수들이 잘 자라고 있네요. 네, 커다란 정원석들이 경계를 이루고 있어서 자연스러움이 돋보이고요. 이 안쪽에는 태양광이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은 현재 닭장으로 쓰시는데요. 필요에 따라 여러 가지 용도로 설치해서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제 다시 위쪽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전원주택 앞쪽에 있는 테라스가 이 공간이 참 쓸만한 공간인데요. 네, 이렇게 보시면 네, 마치 높은 옥상에서 아래를 내려다보는 것 같이 개방감도 좋고 아주 관리가 잘 된 넓은 테라스 공간입니다.
테라스 끝으로 가보면 창고 공간이 있는데요. 창고 내부를 보여드릴게요. 아주 넓은 외부 창고입니다. 창고 안쪽으로는 공간이 더 있어서 전원주택 관리에 필요한 여러 자재들을 보관하기 좋고요. 네, 공간이 상당히 널찍하게 나와 있습니다. 이쪽에 건조기도 설치가 되어 있네요. 네, 테라스를 통해서 이제 건물 내부로 들어가 볼게요. 이렇게 테라스에서 올라와서 바라보는 전원의 풍경이 아주 아름답습니다. 네, 멀리까지 내다보이고요. 한적하고 조용합니다. 네, 이쪽 예쁜 돌담을 지나 대문 앞으로 돌아 나왔습니다. 네, 건물 뒤쪽도 보여드릴게요. 네, 이쪽 뒤쪽까지 바닥이 아주 깔끔하게 잘 마감이 되어 있네요. 이제 내부로 들어가 볼게요. 예, 현관 앞에는 전실이 꾸며져 있는데요. 이쪽 공간은 따로 만든 공간으로서 아주 넓게 활용할 수 있어서 편리한데요. 천정도 우드로 마감해서 아주 고급스럽게 꾸며져 있습니다. 이쪽은 테라스로 바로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네, 휴게 공간으로도 수납 공간으로도 바베큐장으로도 좋은 아주 넓고 실속 있게 꾸며져 있고요. 이쪽 문이 바로 원래의 현관이고요. 네, 신발장이 잘 설치가 되어 있고 바닥도 편하게 그냥 지나다닐 수 있습니다. 중문을 지나 바로 왼편이 거실인데요. 전체 우드톤으로 편안하고요. 천정이 박공형으로 되어 있어서 개방감도 좋습니다. 목재로 구성된 따스하고 내추럴한 분위기에 편안한 거실이고요. 네, 바로 앞에 보이는 전면 거실 통창을 통해서 바로 이렇게 테라스로 이동도 가능합니다. 네, 거실에서 바라본 전체적인 모습이고요. 화이트와 우드톤이 참 아늑하고 편안한 분위기입니다. 네, 이쪽은 안방인데요. 안방은 네, 이렇게 굉장히 넓고 채광도 아주 좋은 방입니다. 장롱도 넉넉하게 들어가고요. 안쪽에는 이렇게 서재 공간과 화장실이 있습니다.
화장실 보시면 깔끔하게 화이트 타일로 전체 마감되어 있고요. 네, 관리가 아주 잘 된 화장실입니다. 네, 반대편 방도 보여드릴게요. 네, 이쪽 방도 크기가 아주 큰데요. 방 두 개가 아주 넓은 크기로 잘 나와 있습니다. 주방은 거실과 분리가 되어 있고요. 상하부장이 화이트로 깔끔하게 짜여져 있습니다. 아일랜드 식탁, 그리고 가스렌지와 후드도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상판은 그레이로 되어 있습니다. 주방 뒤쪽에는 다용도실이 있는데요. 이렇게 문을 닫아 놓으셔도 되고요. 타일 마감으로 깔끔한 다용도실입니다. 이제 메인 화장실을 보여드릴게요. 화장실은 전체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타일 마감으로 되어 있고요. 역시 관리가 매우 잘 된 화장실입니다. 네, 오늘의 전원주택은 따스하고 편안한 분위기가 느껴지는 넓은 텃밭과 공간 활용이 잘 되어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편안하고 아늑한 오늘의 전원주택, 매매가는 오억입니다. 궁금한 사항은 언제든지 찬스부동산으로 연락 주시고요. 매물 분석도 완벽하게 해드리니 언제든지 문의 주세요. 찬스부동산입니다. 감사합니다.